자, 나왔습니다. 돼지의 모자 특제 미트파이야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맛없어!
역시 우리 주점은 술은 맛있는데 요리가 맛없기로 유명하거든.
미리 말했어야지.
미리 말했어야지! 이게 우리 깔보는 거냐?
어이, 저 녀석 검을 가졌어.
이런 이런 곤란한 손님들이네. 처리해.
나 참 귀찮게 시래. 왜 불렀어?
돼지가 말을 해?
뭐 그리 놀랄 일이라고. 이래서 시골 사람들이란.
포크, 바닥 청소 부탁해.
귀찮은데 전반 처리도 쉬운 일이 아니라니까. 좀 제대로 된 전반 좀 먹여주면 안 되냐?
내가 돼지 통구이만큼은 제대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.
맛있어! 여기 전반은 최고!
일곱개의 대죄?
그래, 젊은 마스터는 모르겠구만.
수배지가 있잖아. 저기 말이야, 저기.
10년 전이었나? 왕국 전역에서 모여든 성기사 수십 명이 모두 살해당하는 큰 사건이 있었는데 그 범인이 바로 저 일곱개의 대죄였지. 그 중에서도 성기사장은 어찌나 잔혹하게 죽였는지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었다더구만. 단장 멜리오다스가 아주 무시무시한 놈인데 한 나라를 통째로 멸망시켰다는 소문도 있어.
저...
뭐?
저놈들 아직 못 잡았지?
저 녀석들 다 죽었단 소문도 있던데. 그래도 저 수배지는 매년 갱신되고 있잖아. 그럼 아직 안 죽었단 소리야, 아니야?
응?
일곱개의 대죄.
너 누구야?
얘가 일곱개의 대죄?
감사합니다. 여기는 제가 왜 여기에?
비틀거리면서 가게에 들어오더니 갑자기 쓰러졌어, 너.
가게?
돼지의 모자, 내 주점이야.
당신이 마스터님?
이상해?
아니요. 등에 검을 메고 계시길래.
아, 이거? 헤헤, 놀랐어? 칼자루만 차고 다녀도 그럴듯해 보이지? 이래봬도 먹튀 방지에 이만한 게 없거든.
그런 요리에 바가지 쓰는 손님 쪽이 난 더 불쌍하다.
아!
어?
<laughs> 말하는 돼지다. <laughs>
난 호크야. 잘 부탁해.
맞다! 배고프지 않아? 먹고 싶으면 먹어.
포크를요?
포크가 아니라 호크!
간호도 해주셨는데 이렇게 식사까지 뭐라 감사를 드려야 할지.
감사하기 전에 먼저 먹어봐.
네, 잘 먹겠습니다. 응?
어때? 맛없지?
응. 네.
역시.
역시.
그래도 너무 맛있어요.
근데 너 그런 갑옷을 입고 뭐하고 있었던 거야?
일곱개의 대죄를 찾고 있었어요.
그건 왜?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모르는 악당들이잖아. 대역죄 애인 아니야?
문 열어! 주민들의 신고를 받았다!
어이, 밖으로 나와!
불렀어?
넌 뭐야?
이 가게 마스터인데.
녹슨 갑옷 기사는 어디 있지? 그 자를 넘겨라!
나와!
불렀어? 난 녹슨 갑옷 기사 호크다!
이 돼지가 일곱개의 대죄입니까?
그럴 리가 있냐?
이 몸은 무려! 잔발처리 기사단 단장이시다!
그딴 기사단이 어딨어?
이 돼지라도 괜찮다면 구워 먹든 삶아 먹.
둘 다 싫어!
이 꼬맹이가 감히 겁도 없이 기사를 놀리다니!
알리오니 씨, 뒷문으로 여자가 도망칩니다.
뭐? 당장 트리거님께 보고해! 그 여자가 녹슨 갑옷 기사일 거다! 쫓아가!